오늘은 끊임없이 달리리라. 내 멋진 성장과 도전을 팔 밀리미터 카메라에 담는 것이 바로 나의 할 일이다.
안 들렸어. 여기까지 봅시다.
캡처를 일일이 해야 되는 거야, 그럼?
나 그거 있어. 캡처 장비 있어.
아, 그래? 그 개오래 걸리는데.
그냥 일 대일 그냥 진짜 어 일 대일 그거야.
그러니까 시간, 시간대로 되잖아.
내가 내가 왜 복숭아야?
그럼 이거 수박이야?
아, 피치?
약간 그 약간 그런 영화 있잖아요. 재난 영화 시작할 때.
아직 막 기획, 뭐 투자 이런 거 나오고 그 자막 나오고.
어. 이제 아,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?
예.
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어요.
왜요?
사고 날 거니까요.
아.
너와 나의 입술 충돌 사고. 너가 더 뒤로 가면 되잖아, 멍청한 새끼야.
저기 이십칠 년도 더 됐다는 거 아니야?
몰라, 후인이 옷도 이십 년 넘은 거 같은데 저거. 맨날 작은 거 입고 다니는 이유를 모르겠어. 마음이 좀 아파. 아가리 벌린다.
싸게.
너네 왜 약속 파트 났냐? 갑자기?
국물이나 먹어봐, 국물. 국물은 맛있다.
양치하고 왔어.
너 양치하면 잘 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?
아니, 이 상쾌함이 사라질 때쯤 먹어. 그냥 후인이 발라줘야지.